너무 흔들리지?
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순천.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순천 왔어요. <laughs> 또 여행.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laughs> 모든 여행객들의 성지인 지오스파에 간다고 합니다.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내일로 성지? 거기 가면은 여행객들 다 만난대요.
This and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I reckon it's to win some or learn some, but I won't hesitate no more, no more.
와, 역시 햇빛 장난 아니다, 그치?
It cannot wait. I'm yours.
계란 들어있어.
Well, open up your mind and see like me. Open up your plans and damn, you're free. I look into your
야, 나 이렇게 생긴 장미 처음 봐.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사람 진짜 많다.
많은 춤에도 안 끼는 거야, 이거.
그대가 너무 좋아요. 생각만 해도 좋아요.
너무 좋아. 풀들이 많이 자랐어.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잘 몰라요.
진짜 네가 너무 국가정원을 너무 만만하게 생각한 것 같아.
그냥 그대와 함께 있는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이쪽 정원 볼 거라니까?
것만으로 온 세상이 다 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정원이 우리가 예상했던 1시간 반?
아니, 아니.
2시간 반?
그 정도?
2시간 반에 절대 끝날 수가 없어. 진짜 뭔가 봄과 여름 사이야, 지금이. 너무 좋아요, 진짜. 짱 좋아. 너무 좋아. 태국 정원. 오, 코끼리도 있어. 이거 되게 뭔가 태국 느낌이 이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뭔가 신석기 느낌 난다. <laughs> 완전 움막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노래만 부르지만 그대가 너무 좋아요.
아, 꽃냄새. 대박.
생각만 해도 좋아요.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잘 몰라요.
땅이 무궁화 땅에 꽂아놓으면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아.
그냥 그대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 온
막 매화, 사쿠라 이런 게 다
정말 심플하다.
세상이 다 내 것 같죠.
영국 정원 진짜 화려하다.
여기가 영국 정원이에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사진을 못 찍고 있어요. <laughs> 다들 장미 하나씩 잡아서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예쁜 손을 걸을 때면 나는 가슴이 콩닥거려요.
사진을 못 찍고 있습니다.
심장이 고장난 것처럼 그대의 예쁜 눈을 바라볼 때면 나는 그대로 얼어버리죠. 마법에 빠진 사람처럼. 그대가 너무 좋아요. 생각만 해도 좋아요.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잘 몰라요. 그냥 그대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 온 세상이 다 내 것 같아요. 그대가 너무 좋아요. 생각만 해도 좋아요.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잘 몰라요. 마치 나사라도 하나 빠진 사람처럼 마냥 웃고만 있네요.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더워, 더워.
마냥 웃고만 있네요.
물 마실래?
그래가지고 물은 마시지 않는다.
더워도 물은 마시지 않는다.
마셔줄까?
짐이야, 이거 물이. <laughs> 물이 짐이야, 지금. 우리 몸속에 버려야 돼. 아.
옛 서울이래.
옛 서울?
서울 들어줄게.
옛 서울의 정원입니다.
돈 들어가서 뜯어올까?
응. 돈? 아니야. 짐이야. <laughs> 저것도 짐이야. 저 동전도 짐이야.
왜? 물건.
뭔가 점점 한국스러운 게 많이 나오고 있어. 되게 아기자. 냄새.
어.
이거 봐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얘네들이 돈 투자해서 뭘 하나씩 넣었어. 약간 SK 정원이었고 지금 하나은행 정원이야.
하나은행 정원. <laughs> 네, 지금 하나은행 정원인데 출처를 알 수 없는 하나은행 정원 있고, 이제 세계 정원 끝난 거야?
In a soft and shiny sunlight, dreaming of going on a romantic journey. We are too shy to tell, but I know we're all for mine.
<laughs>
In a silent and vague moonlight, dreaming of going on a romantic journey.
되게 평화롭고 좋아요. 평화로워. 여기가 꿈의 다리입니다. 맞나? 꿈의 다리?
We are too shy to tell,
순천 호수 정원이고 꿈의 다리는 아닌 것 같은데?
but I know we're all for mine.
아무튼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이 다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고 있어요.
나나나 나나나나
그리고 여기 편에 보면은 꽃이 한가득해요. 그죠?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아니, 같이 온 별지는 계속 다른 가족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빨리 와! 인기 많구만! 양산 있어도 양산. 너무 더워.
거 진짜 싫어하는데. 뭔가 춥다 춥다 해야겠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프랑스 정원이 이렇게 보여요. 프랑스 정원.
진짜 예쁘다, 날씨가.
그지? 지금 텔레토비 꼬꼬마 동산에 온 것 같아요. 그지?
In a soft and shiny sunlight, dreaming of going on a romance journey. We are too shy to tell. But I know we're all for mine. In a silent and vague moonlight, dreaming of going on a romantic journey. We are too shy to tell.
와, 이거 얘들 진짜 풀어놓고 키운다, 완전. 야생이야. 아, 예쁘네.
이게 그림 같아, 정지하면.
여기는 골드미르.
<laughs> 걸어온다.
<laughs>
걸어온다.
저희가 서울 대공원 때 보지 못했던 이제 홍학을 이제 여기 순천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약간 좀 홍학들이 듬성듬성 듬성 듬성 있지만 확실히 가는 다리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가는 다리 확인해줘야지.
자, 부러질 것 같죠?
<laughs>
네, 가운데 약간 용수철 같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동물들은 걸을 때 이렇게 걸어요.
용수차.
근데 얘들은 안에가 이렇게 접히면서 걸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어.
알 거예요, 아마.
바깥으로 이제 접히면 부러지는 거야?
그러니까 무릎이 앞으로 접히는 게 아니라 무릎이 뒤로 접히더라고요. 아무튼, 예, 정말 다리가 얇다는 거를 여기서 이제 증명이 됐고요.
잘 부러집니다.
네. 다들 한 다리로 잘 서 있네요.
We are too shy to tell. But I know we're all for mine. Oh yeah, yeah, yeah.
힘들어. <laughs> 진짜.
Oh,
나 핸드폰 아직 안 시원해.
맛있어. 아니, 시원해, 시원해. 아, 좀 살 것 같아. 국가정원 어땠어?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
네덜란드. 네덜란드랑 네덜란드. <laughs> 네덜란드랑 네덜란드.
아, 근데 전체적으로 좀 규모가 너무,
소위 말하는 그 대사가 생각났어.
뭐,
왜 잘생겼는데 좀 이상한 애들 보면 너 얼굴 왜 그렇게 써? 이러잖아.
아,
이 넓이를 왜 그렇게 써? 라는 말을 하고 싶어. 난 내가 기대 진짜 아까 내가 어제 오면서도 내가 말했잖아.
음, 좀 기대된다고.
난 여기가 제일 기대된다고.
자, 아, 근데 사실 나도 좀 제일 기대됐거든? 왜냐면 내가 처음 간지 그때 이후로 몇 년 흘렀으니까, 어, 처음 오픈하고, 아니야, 좀 꽃이 많이 자랐어.
그치. 비슷해?
<laughs> 꽃이 좀 많이 자랐어요.
아, 꽃만 좀 자랐어?
꽃이 좀 많이 자랐고, 어, 좀 자랐어.
비슷하네.
<laughs> 어, 장미가 좀 많았고, 근데 아직 한 몇 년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근데 난 사실, 응, 응.
약간 좀 이색적인 공간을 원했는데, 뭔가 좀 약간 한 2% 모자른 살짝 허접한?
그리고 좀 길가에 특색 있는 꽃들이 심어져 있긴 했잖아. 근데 그런 거를 좀 나라별로 분류해서 좀 가득 채워놨으면 차라리 더 보기 좋았을 것 같아.
약간 좀 컨셉에 맞게.
응. 그냥 생뚱맞게 갑자기 예쁜 꽃들이 한참 나와.
음,
그냥 길거리에 널려 있는 느낌? 근데 막 그러고서 막 정원에 들어갔는데 뭐가 없어.
없어.
<laughs> 풀밖에 없어. 뭐지?
나는 일본 정원이 너무 단조롭고, 중국보다 몽골이 더 낫고,
지금 나가는 동안 기대를 접어야 하나. 사람들이 거긴 진짜 좋다 그랬거든.
그래?
근데 생각보다 이 정원은 순천 치면 제일 많이 추천하는 게 만습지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되게 좋았다 하는 게 낙안읍성이었어.
많이 나오는, 맞아, 많지, 많아.
그래? 그리고 그냥 젊은 애들이 무난하게 괜찮다 했던 게 드라마 촬영지였거든?
그러면은 이, 지금 순천만 정원은 그 어디도 끼지 못했던 거야? <laughs>
그냥 기본 옵션이었을 뿐이지 여기가 너무 좋아요 했던 사람은 거의 없었어.
막 엄청 좋았다 이런 건 아니고. 아, 나는 나간 읍성이 생각보다 별로일 것 같아. 일단 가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자고. 정원 서문으로 나와서 지금 카페에서 쉰 다음에 지금 걸어서 나간 뭐지?
낙안읍성.
낙안읍성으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좀 걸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나왔어요. 아, 지금 너무 덥고 너무 힘들어요. <laughs> 뭔가 여수랑은 좀 다른 느낌의 힘듦인 것 같지 않아? 아, 여수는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운동 느낌인데 여기는 노동 느낌이야. 아, 뭔가 좀, 오, 이상해.
뭐야, 결론적으로 여기가 더 힘들다. <laughs>
<laughs> 더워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래도 정원에서 아주 잘 놀았어요. 지금 낙안으로 가고 있습니다.